자, 여러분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다른 복잡한 지표를 공부하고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추세 구간에서만 앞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레이딩뷰에서 가장 핫한 매매 전략, 여러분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채워줄 수 있는 전략, 포지션 진입부터 손절 구간까지 명확하게 잡아주는 이 전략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 유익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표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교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참여하고 계신데요. 리딩을 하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방이 아닌 수익률 높은 매매법이 있다면 교육해주고 지표 공유도 해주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제한 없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교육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우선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 영상 댓글란에 문의 링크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문의라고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확인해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요한 지표부터 세팅을 해야 합니다. 상단 지표 클릭하시고 이 검색바에 Adapted Price Zone Oscillator, Adapted Trend Follower라고 검색 후 추가하시면 됩니다. 안전한 추세 매매를 위해 이 설정값부터 변경을 해줄 건데요. 상단 트렌드 지표는 인풋에서 main length를 삼십, smoothing length를 오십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oscillator 지표는 설정값을 따로 바꾸지 않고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 타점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우선 중요한 내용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이 전략은 추세 매매를 위한 전략입니다. 하지만 두 지표의 신호가 일치하는 구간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추세가 시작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승률 백 퍼센트인 지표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거짓 신호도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을 사용할 때 반드시 여러분이 지켜주셔야 할 부분은 손절 구간은 짧게 가져가셔야 합니다. 딱 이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돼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매수, 매도 타점 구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매수 타점 구간은 상단 트렌드 지표의 색상이 녹색으로 전환되면서 캔들 하단의 롱 신호를 체크해야 하고, 해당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하단 oscillator 지표의 색상도 녹색으로 전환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성립한다면 매수 포지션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반대로 매도 타점 구간은 이 상단 트렌드 지표의 색상이 적색으로 전환되면서 캔들 상단에 셀 신호가 발생하고 하단 oscillator 지표의 색상도 적색이라면 타점으로 보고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비트코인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이 타임 프레임은 십오 분봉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장기 하락 추세 구간 이후 트렌드 지표의 색상이 녹색으로 전환되면서 롱 시그널이 발생했고 하단 oscillator 지표 또한 단기 추세는 상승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타점 조건 성립으로 다음 봉 시초가에 매수 포지션 진입하시면 되고, 이 손절 구간을 짧게 잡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명확한 기준을 세워드릴게요. 일단 타점 나온 기준으로 중간에 있는 선이 보일 겁니다. 이 선 살짝 하단으로 손절 라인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이 설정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 상황 살펴보면 손절 라인 이탈 없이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오면서 이 손익비 목표가 부근 도달했고, 포지션 진입 이후 비트코인은 플러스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레버리지 열 배 선물 롱 포지션 잡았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었던 구간이었습니다. 이 다음 타점 구간도 볼게요. 현재 상승 추세 이후 트렌드 지표의 색상이 적색으로 전환되면서 셀 시그널이 발생했고, 하단 oscillator 지표 또한 단기 추세는 하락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 조건 성립으로 다음 봉 시초가의 숏 포지션 진입. 아, 손절 라인은 마찬가지로 중간에 있는 선 살짝 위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후 상황 살펴보면 타점 구간 이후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급락 구간이 나오면서 빠르게 손익비 목표가 도달. 이 포지션 진입 이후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기 때문에 레버리지 열 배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최근 비트코인 차트에선 어떻게 작용을 했을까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비트코인 실시간 차트입니다. 한눈에 봐도 추세가 명확한 구간에서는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보이죠. 자, 그런데 제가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반드시 손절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바로 이런 추세가 명확하지 않은 구간들이 종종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한번 포지션 잘못 잡고 그대로 버티다가 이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진행되면 크게 손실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전략을 활용할 땐 반드시 손절 구간은 짧게 잡고 추세를 크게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전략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싶거나 다른 전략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교육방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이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교육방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